코로나 팬데믹이 촉발한 ICT 기술의 발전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전환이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지금, 세계는 DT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Digital transformation, 즉 DT는 디지털 기술을 적용하여 기존 산업을 혁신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전환으로 인해 기업 내외부에서 IT 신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DT 인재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은 IT 기술이 촉발한 급격한 산업 생태계 변화로 인해 인재 검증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대학을 포함한 국내 IT 훈련 기관은 강사 전문성과 커리큘럼의 부재로 교육 결과에 대한 신뢰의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 필요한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서는 서류나 면접 같은 피상적인 데이터가 아니라 여러 프로젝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체계적인 기록과 평가, 신뢰할 수 있는 기술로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PBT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PBT 평가 framework와 PBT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자의 PBT 기반 학습을 기록, 평가하여 맞춤형으로 DT 성장 리포트를 기록하여 공정성과 객관성이 보장된 검증 자료를 기업에게 제공합니다. PBT 평가 framework는 기업 맞춤형 인재 양성 및 발굴을 위해 기업이 원하는 DT 역량을 정의하고 해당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학습 콘텐츠와 평가 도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PBT 시스템은 PBT 평가 framework의 역량 모델을 기반으로 콘텐츠를 학습하고 평가할 수 있는 도구들을 제공합니다. 이를 이용해 학습자의 역량 성장 리포트를 생성해 블록체인 DID 기술로 안전하고 정확한 조회, 검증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PBT 플랫폼을 강화하기 위해 세 기업이 힘을 합쳤습니다. 매직에콜은 PBT 플랫폼 개발을, PSI 컨설팅은 플랫폼을 활용해 직장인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AI팜은 IT 분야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끝없이 진화하는 DT 시대, 우리는 개인과 기업을 위한 혁신적인 인재 커리어 플랫폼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을 다하겠습니다.